둘이 타이머를 하고 게임을 시작해서 누가 먼저 이 게임을 끝내는지로 대결을 하도록 할 겁니다. 응, 응.
맞습니다.
그러나 해레느는 삼십 분 만에 게임 멀미로 인해 패배하게 되는데.
아, 저 멀, 멀미 좀 심해 보이나요? 근데 진짜 토할 것 같네요. 제가 멀미 때문에 도저히 게임을 진행하지 못할 것 같아요. 아, 진짜 좀 심하네요. <laughs> 멀미가 좀 많이 힘드네요.
저 패배하셨다고 들었습니다만.
맞습니다.
그럼 저의 걸 말씀드리자면요. 떡밥분들이 너무너무 좋아하실 것 같은데 바로 우리 레느 언니의 애교입니다. 자, 그럼 우리 이제 벌칙자 방송 제가 즐겁게 관람하도록 하겠습니다.
이제 내 벌칙이네. 근데 뭔데 치즈버거가 약한 거래. 완전 so easy한 거래. 도대체 어떤 애교길래.
아,
아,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.
오팡! 제가 오늘
아, 진짜 아닌 것 같아. 저 앞에 히, 히 이거 뭔데?
학교 개교 기념일이라 오빠 불지검문 왔는데 이러면 나 너무 속상해. 응?
아, 그러니까 지금 이걸 하라는 거잖아.
누구? 오팡! 이 여자 사람이 나보고 누구냐는데? 응, 응.
야, 여자친구, 여자친구.
응, 오빠 너무 작잖아. 더 크게 말해줘.
여자친구야. 이쁘지?
더 크게.
아, 여자친구야. 가! 가! 가.
손동작도 해주시나요?
하겠니?
어, 어떻게 왔어?
손동작도?
어?
보고 싶었죠.
<laughs>
근데 죽고 싶냐?
아,
어?
봤냐?
어우, 진짜. 금독희를 죽이던가 해야지. 아, 그래 뭐 천칠백 살에 애교 정도는 해줄 수 있지. 아, 그래. 아, 점 실래. 아, 미안하다 미안하다. <laughs> 아, 야, 한 번만 할 거니까 딱 봐라. 집중하고 집중하고 봐. 오팡! 제가 오늘 학교 개교 기념일이라 오빠 불측 한번 왔는데 이러면 나 너무 똑당해. 흥? 오팡! 이 여자 사람이 나 누구냐는데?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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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팡! 너무 작잖아. 더 크게 말해줘. 더 크게. 보고 싶었죠. <laughs> 근데 죽고 싶냐? 좋았냐? 아이씨. 야. 야, 견뎌. 니들 방장이야, 견뎌. 견디라고. 야, 조용히 해. 견뎌. 다 조용히 해. 야, 빠따 내려놔. 너희 다 조용히 해. 지금 현타가 제일 많이 오는 건 나니까. 아, 토할 것 같다.